덕분입니다. 오늘 해탈도 8일째입니다. 오늘 공부해야 될 것은, 자, 나 자신은 왜 갈등이 일어나는가? 밝은 에너지를 만나지 않으면 갈등은 있을 수가 없다. 왜냐하면 늘 어두운 에너지와 함께 있다가 밝은 에너지를 만나니 갈등이 일어나기 때문이다. 오늘 이 내용 이야기해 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하면 여러분 쉬울 거예요. 여러분, 자, 주로 밤늦게까지 게임을 하거나 즉 어두움 속에서 오랫동안 있다 보면 어두운 에너지들이 내 쪽으로 오게 됩니다. 이때 어두운 기운을 갖고 있는, 즉 부정적인 불평불만하는 이런 기운을 갖고 있는 영혼들도 내 주위에 와서 함께하게 됩니다. 그러면 그 기운이 내 몸에 이렇게 왔을 때는 내 몸이 정상적으로 움직여지지 않아서 늘 무기력하고 기운이 다운되고, 그리고 특징이 밝은 햇빛을 보려고 하지 않고 꼭 밤에 활동하고 낮에 되면 낮잠을 자고 이불 속에 들어서 햇빛 보러 나오지 않고, 이렇게 하루 이틀 하다 보면 1년, 심한 사람은 제가 9년, 막 19년 이렇게 하신 분을 만난 적도 있어요. 그래서 그분들이 <laughs> 처음 만나서 해결이 됐는데 아주 간단해요. 먼저 이렇게 지금 우리 덕분 설구 그렇지 밝은 기운을 갖고 온 곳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오, 너무 좋겠다 하고 이렇게 좀 있고 싶다고 해서 오면 제일 먼저 오는 과정부터 밝은 기운을 못 가게 이 어두운 기운들을 막 막아요. 그래서 몸이 엄청 오기 전에 심하게 아프기도 하고 이래서 아, 가지 말아야 되겠다 막 이런 갈등이 일어나요. 근데 그걸 사이 넘기고 또 여기 도착하면 하루 이틀 지나면 뭐 죽으라고 더 힘들어요. 여기에 왜 나는 이렇게 갈등이 일어나는가 했을 때 요 비밀의 열쇠야. 어두움 속에 있으면 원래 당연하게 그래 있는 줄 알고 습관이 돼가지고 그게 편안해요. 그런데 이 밝은 기운을 보면 우리가 어때요? 갑자기 우리가 불을 팍 켜면 눈을 뜨기가 힘들잖아요. 똑같아요. 눈이 부셔서 막 못 뜨잖아요. 그거하고 같아. 그래서 밝은 기운과 어두운 기운이 교차하면서 갈등이 일어나요. 오히려 밝음을 모를 때는 갈등이 없다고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되나 하고 그냥 무기력하지만 하루하루 보낸다고. 근데 뭐 전쟁을 하는 것 같이 힘들어요. 근데 요 고비를 넘기면 결국 모든 생명들은 밝음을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되거든. 근데 그걸 이제 알기까지 시간이 조금 소요되는데 그걸 잘 견뎌줘야 됩니다. 그래서 갈등이 일어난 이유를 알았어요. 밝음을 만나기 전에는 갈등이 일어날 수 없어. 왜? 똑같은 환경이니까요. 근데 그 어두운 환경에 늘 익숙해 있으면 습관이 돼서 편안하다고요.
그런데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렇게 살아야 되나 하고 또 그때 마음의 갈등이 일어나서 밝은 곳을 찾게 되는데, 그때 밝음이 꼭 눈이 부셔서 더 눈을 못 뜨는 것 같이 힘드는데 잘 넘기시면 됩니다. 이걸 꼭 아시고 있으면 아, 그래서 그렇구나 하고 오히려 이것을 더 좋아지려고 그러네, 이렇게 항상 더 좋아지려고 이런 일이 있구나, 이렇게 해서 앞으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덕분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